말씀의 식탁 하루 한 장 역대기하 묵상. 역대기하 제이십일 장 이십일 장 이십 절을 보겠습니다. 그가 삼십이 세에 통치하기 시작하여 예루살렘에서 팔 년을 통치하다가 아끼는 자 없이 죽었으며 백성이 그를 다윗 성읍에 장사하였으나 왕들의 묘에는 하지 않았더라. 여호사밧의 아들 여호람 이야기입니다. 아사와 여호사밧 두 대에 걸쳐서 유다는 영적으로 부흥했습니다. 이 두 왕의 시대엔 우상숭배를 철저히 막았고 온 백성을 하나님께로 온전히 이끌려고 노력했습니다. 하지만 다음 때에, 즉 여호람 때에 유다는 죄악의 길로 들어섭니다. 그냥 죄를 좀 지은 것이 아닙니다. 여호람은 아합의 집에 행한 것과 같이 이스라엘 왕들의 길로 행했습니다. 그 말은 곧 우상숭배를 했다는 말입니다. 아합 집의 대표 우상은 바알입니다. 여호람도 바알을 숭배한 것입니다. 이렇게 된 원인은 그의 아내가 아합의 딸이었기 때문입니다. 다음 장에서는 아달랴로 그 여인의 이름을 밝힙니다. 아달랴는 아합의 아내 이세벨과 더불어 대표적인 악녀로 꼽힙니다. 그녀는 이스라엘의 우상숭배를 유다에 심은 장본인입니다. 단지 우상숭배자일 뿐 아니라 끔찍한 살인자이기도 합니다. 여호람이 악한 왕이 된 것은 그녀와 무관하지 않습니다. 그는 권력을 위해서 자기 형제들을 죽였고 유다와 예루살렘 거민들에게 우상숭배를 강요했습니다. 이에 하나님께서는 선지자를 통해서 징책하셨고 여호람은 이방 민족들의 반역에 시달린 후 창자가 빠져나오는 불치의 병으로 죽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크게 치신 것입니다. 더욱이 그는 백성들에게도 인정을 받지 못하여 왕들의 묘실에 안치되지도 못했습니다. 그는 죽은 후에도 저주를 받은 것입니다. 안타깝지만 이 일에 대한 큰 책임은 여호사밧에게 있습니다. 그는 모든 면에서 훌륭했지만 북왕국의 아합과 연합한 잘못이 있습니다. 선지자에게 책망을 받은 후에도 아합의 아들 여호람과 또 연합했습니다. 아합과 연합할 때는 아예 친족 관계를 맺었다고 했습니다. 이 친족 관계가 바로 자신의 아들 여호람을 아합의 딸 아달랴와 혼인시킨 것입니다. 여호사밧은 동족이라는 이유로 악인을 포용했습니다. 포용 정도가 아니라 사랑한 것입니다. 동족의 형제의 그 어떤 좋은 이름을 붙여도 답은 뻔합니다. 그는 악인을 사랑한 것입니다.
그는 변명을 할지 모릅니다. 자신은 적어도 악 자체는 사랑하지 않았다고 말이지요. 맞습니다. 그는 우상숭배를 철저히 배격했습니다. 하지만 그가 사랑한 악인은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랑의 하나님이시지만 그렇다고 악인을 용납하는 그런 사랑을 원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여호사밧이 악인을 용납한 대가는 바로 민족의 배교입니다. 그것이 자기 생애에 이루어지지 않았다고 안심하면 안 됩니다. 죄의 씨앗은 때때로 상당 기간 후의 결과를 보곤 하는데 그 경우 결과는 매우 끔찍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호사밧의 사랑을 한마디로 표현하면 인본주의입니다. 인본주의적 사랑은 하나님의 사랑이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사랑을 뛰어넘겠다는 것인데, 즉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것이라도 사랑하겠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그 자체로 교만입니다. 자신을 하나님보다 더 사랑이 많다고, 하나님보다 더 의롭다고 여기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의를 사랑하시고 악을 미워하시는 분입니다. 만약 누군가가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사람을 사랑한다면 그는 죄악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여호사밧은 그 점에서 실패했고 이것이 바로 인본주의적 그리스도인들이 범하는 커다란 실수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에 따라 사랑해야 합니다. 진리의 말씀에 근거해 사랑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것을 사랑하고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것을 미워해야 합니다. 그것이 주님을 본받는 것입니다.
역대기하 이십일 장. 이제 여호사밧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잠드니 다윗 성읍에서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장사되고 그의 아들 여호람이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그에게 형제들이 있었으니 여호사밧의 아들들 곧 아사랴와 여히엘과 스가랴와 아사랴와 미카엘과 스바디야요 이들이 모두 이스라엘의 여호사밧 왕의 아들들이더라. 그들의 아버지가 그들에게 은과 금과 값진 것들로 된 큰 선물들을 유다에 있는 방벽친 성읍들과 함께 주었으되 왕국은 여호람에게 주었으니 이는 그가 첫째로 난 자임이더라. 여호람이 그의 아버지의 왕국에 오르자 그가 스스로를 강성케 하여 그의 모든 형제들과 또 이스라엘의 고관들 중 몇을 칼로 죽였더라. 여호람이 치리하기 시작했을 때 삼십이 세였으며 그가 예루살렘에서 팔 년을 치리하니라.
그가 아합의 집이 행한 것과 같이 이스라엘 왕들의 길로 행하였으니 이는 아합의 딸이 그에게 아내가 되었음이더라. 그가 주의 눈에 악한 것을 행하였더라. 그러나 주께서는 다윗의 집을 멸하기를 원치 아니하셨으니 이는 다윗과 맺으신 언약 때문이며 그분께서 다윗과 그의 아들들에게 영원히 빛을 주시기로 약속하신 것 때문이더라. 여호람의 때에 에돔인들이 유다의 지배로부터 벗어나려고 반역하고 자기들에게 왕을 세웠더라. 그때 여호람이 그의 고관들과 그의 모든 병거들을 대동하고 나가서 밤에 일어나 자기를 에워싼 에돔인들과 병거 대장들을 쳤더라. 그리하여 에돔인들이 유다의 손에서 벗어나려고 반역하여 오늘에 이르렀으며 그때 립나도 그의 손에서 벗어나려고 반역하였으니 이는 여호람이 그의 조상의 주 하나님을 버렸기 때문이더라. 또 그가 유다의 산들에 산당들을 만들어 예루살렘의 거민들로 음행하게 하고 유다도 그렇게 하도록 강요하였더라. 그러자 선지자 엘리야로부터 그에게 글이 와서 말하기를 네 조상 다윗의 주 하나님이 이같이 말하노라. 내가 네 아버지 여호사밧의 길로 행하지 아니하며 유다의 아사왕의 길로도 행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이스라엘 왕들의 길로 행하여 유다와 예루살렘 거민들로 아합 집의 음행과 같이 음행하게 하고 또 너보다 선한 네 아버지 집에 네 형제들을 죽였으니 보라, 주가 네 백성과 네 자손과 네 아내들과 네 모든 재물을 큰 재앙으로 치리라. 네가 네 창자의 병으로 크게 병들리니 그 병으로 인하여 네 창자가 날마다 빠져나오리라 하더라. 또 주께서 필리스티아인들과 에디오피아인들 근처에 있는 아라비아인들의 영을 격동시켜 여호람을 치게 하시니 그들이 유다로 올라가서 침입하여 왕궁에 있는 모든 물건과 또 그의 아들들과 그의 아내들을 끌고 갔더라. 그리하여 그 아들들 중 막내 여호아하스 외에는 그에게 아들을 남겨두지 아니하였더라. 이 모든 일 후에 주께서 불치의 병으로 그의 창자를 치셨더라. 시간이 흘러 이 년이 지난 후에 그의 병으로 인하여 창자가 빠져나오니 그가 심한 병으로 죽었는데 그의 백성이 그에게는 그의 조상에게 분향한 것 같이 분향하지 않더라. 그가 삼십이 세에 통치하기 시작하여 예루살렘에서 팔 년을 통치하다가 아끼는 자 없이 죽었으며 백성이 그를 다윗 성읍에 장사하였으나 왕들의 묘에는 하지 않았더라.